예, 그 지금 대형차하고 또 저.
진달래가 좀 덜 폈다. 이게 좀 덜 핀 거지? 그러면 위에도 덜 폈겠다.
됐어요. 앞에만 조금 있어요.
그 언제 가셨어요?
아니, 유튜브 봤어요. 어제 갔다 온 사람. 그 나도 꽃, 오늘 방송 올라올 생각을 하고 유튜브를 봤거든.
예. 와, 지금은 대부분의 산들이 산불로 인해서 출입이 통제되어 있는데 이 화왕산은 등산길이 열려 있습니다. 자, 이게 제삼 등산로와 일, 이 등산로 갈림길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이렇게 입산 통제 등산로 폐쇄가 되어 있는데 지정 등산로는 지금 개방되어 있습니다. 예, 지금 여기 회니치 있고 보통 일, 이, 삼 등산로가 있는데 일 등산로가 이 산길이고 길이 예쁜데 오늘은 조금 제일 편한 자곡 삼 등산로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초파일이 가까워지는 모양입니다. 너무 빠릅니까? 괜찮아요?
상해시가 있으니까 이런 게 있을 게 아닐까.
맞아요. 좀 파도 이렇게 하면 <laughs> 삽 들고 와서
그래, 산벚꽃 이런 거 아니죠?
그거 버, 벌칙하네, 벌칙.
벗지?
쩌맨한 열매. 그 바나나님은 체력도 좋으셔. 우리는 산에 올라가는데 버벅대는데.
자, 지금부터 이래 연습해야 여름 하계 설악산 가지. <laughs>
우리는 나는 요 코스가 딱 좋다.
그 험해.
표정이 딱 맞네요.
안녕하세요. 양미입니다. 화왕산에 왔습니다. 종남산 가려고 했는데 입산 금지돼가지고 화왕산에 왔습니다.
경남 경북 지방의 대부분 산들이 산행 통제가 되어 있습니다. 산불 때문에. 화왕산만 오늘 열려 있습니다. 몇몇 지인분들과 진달래로 또 유명한 화왕산을 찾았습니다. 산복숭아꽃입니다. 자, 정상까지 육백 미터 남았습니다.
아이고, 이만큼 왔는데 진짜 오백만 알았어.
밖에 일 점 일에서
이 킬로미터 왔지 싶은데.
한참 한참 올라지 싶은데 오백 미터 왔습니다. 자, 진달래 꽃들이 보입니다. 이제 먼저 내려가신 분들이 와, 완전히 만개했답니다. 와, 그래서 와, 너무 기대됩니다.
팬리도 가족도 많고 뭐 없어도 짐이 많으니까. 그리고 이제 여행 갈 때는 우리 지금 카니발 하나 있고 아빠 차 하나, 그치, 크니까.
어, 어, 좋아요. 아주 좋아요. 예, 에헤.
음, 맛있다.
오, 감사합니다.
본인 비춰야 돼. 오, 스톱. 후. <laughs> 와, 정상 다 올라왔습니다. 아, 오후 되니까 일기예보대로 약간 흐려집니다. 와, 여기서 지리산까지 다 보이네요. 우와, 우와, 만개다, 만개. 진짜 절정이다, 절정. 조금 덜 핀 것도 있네. 아직 백 퍼센트 만개는 아니다, 그자 이거.
하셔도 돼요.
자, 걱정바위. 저게 걱정, 근심하는 폼이라는데 전혀 근심하는 폼 안 것입니다. 이런 쪽에는 좀 덜 폈습니다. 바람이 많이 부는 영향 같습니다.
자, 여기는 동문에서 허준 세트장 제, 제이 군락지 있는 쪽으로 가는 길입니다. 우와. 허준 세트장 진달래 군락지를 지나서 옥천계곡 쪽으로 하산합니다. 자, 허준 세트장에서 이렇게 쭉 내려와서, 예, 여기 임도와 만나는 길입니다. 와, 밑에 식당이 있고요. 목련꽃이 허드러지게 피었습니다. 자, 여기서 화왕산 정상까지는 이쪽 임도로 쭉 올라가면은 삼 점 칠 킬로미터 납니다.
차, 차에서 차 만들었잖아.
차. 아. 하얀 목련 있고 저 보라색 목련꽃도 있네요.
우리 집에 있는데 눈이 와서 다.
아, 자목련.
네. 저희 눈이 와.
와. 자, 매표소까지 이 점 사 킬로미터. 여기는 옥천 일 등산로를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네. 아씨, 정형외과에서 이렇게 해야 되겠다 이거. 손님 오겠네 이거.
그렇죠. 우리 원장님은 무릎 안 아픈 거.
아, 내과에서 그러면 뭐, 뭐 감기 안 걸리나? 정형외과 뭐 인대 안 터지나? 다 터지지. 이런 거 보고 뭐 병원에 안 오고 그러면 안 돼. 야, 일 등산로가 정상까지가 오 점 삼 킬로미터 되네요. 오 점 삼 킬로미터고, 예. 근데 이거 왜 붙여놨지?
<laughs> 이거 지정로는 갈 수 있습니다. 이제 지정로 말고 가는 걸 지금 감시하는 겁니다.
아, 제정으로 갔을 거예요. 예. 옥천 계곡 주차장까지 다 내려왔습니다. 예. 저희들 타고 온 버스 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등산 안내도가 있고, 예. 쭉 임도 따라 내려온 길입니다. 예, 임도 따라 내려온 길이고, 예. 저건 관룡사 올라가는 길입니다. 자, 자하곡 매표소에서 조금 올라온 곳에서 하차해서, 예, 도성암에서 자하곡 삼등산로를 거쳐서 화왕산 정상에 갔다가, 예, 동문으로 해서 동문에서 점심 식사를 하고, 예, 허준 세트장, 예, 진달래 군락지 있는 허준 세트장을 거쳐서 이렇게 지름길로 내려와서 옥천 일 등산로를 통해서, 예, 우리 주차장까지 내려왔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날씨 걱정 많이 했는데 그 하여튼 뭐 등산하기 아주 좋은 날씨네요. 뭐 햇빛도 없고 바람도 없고 뭐 적당히 좋아요. 그리고 우리 최고 형님께서 건배 한번 해주시겠습니다.
자, 오늘 반갑습니다. 오늘 뭐 저 부모님 덕분에 좋은 분 만나고 오늘 좋은 산행했습니다.